잠깐 잠깐! 신입생들, 합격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야. 건대 왔으니 우리 겉멋 들어야지. 아니, 겉멋 말고 겉멋 들어보자고. 겉멋이 뭐냐고? 겉멋뿐인 학생들과는 다른 건국대학교만의 멋. 진짜 멋이라고 할 수 있지. 잘 들어봐. 대학에 왔다고 다 멋있어지는 게 아니야. 남들과 다른 무언가가 필요하지.
액션.
이론적으로만 접근하는 건 너무 올드하잖아? 산업과 밀접하게 협력한 교육들이 너희들의 포텐셜과 만나 글로컬하게 너의 멋을 이끌어줄 거야. 어렵지 않아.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건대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나 많으니까. 네가 준비할 건 열정. 멋진데? 물론 놀 때도. 학점도 중요하지만 놀 때 못 노는 것도 멋없는 거 알지? 청춘은 재수강할 수 없잖아. 딱딱한 틀을 벗어나 하고 싶은 건 다 해보는 거야. 학생일 땐 학생답게, 청춘일 땐 청춘답게. 어떤 꿈을 꾸든지 실현할 수 있게 열정에 몸을 던지고 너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쳐봐. 이제 건대에서 한번 찾아볼까? 네가 누군지, 너의 진짜 멋이 무엇인지. 자, 이제 너의 청춘 꿈의 캠퍼스에서 우리 겉멋 말고 겉멋 들자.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